심우도 제일 장. 식은 그러하다. 괴로움 속에 세상의 진리가 있다. 생사마저 환하게 비추어 보는 식의 지혜가 빛난다. 조건에 의해 생겨나기 때문에 두려움도 머뭇거림도 없는 식의 기능은 세상을 자비로 감싼다. 지혜와 자비의 공간을 떠나 어디에서 살 수 있으랴. 여기에선 천겁만겁이 발생과 소멸로 진실하다. 식은 그러하다. 조건 발생의 구조는 행위의 구조이다. 변화 속에 있는 존재가 이 구조에서 산출된다. 따라서 조건 발생의 구조는 존재의 구조이고 괴로움의 구조이다. 이 구조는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앎을 제공한다. 일. 이것이 괴로움 존재이다. 이. 이것이 괴로움 존재의 발생이다. 삼. 이것이 괴로움 존재의 소멸이다. 사. 이것이 괴로움 존재의 소멸로 인도하는 길이다. 이 네 가지 앎은 세상 안에서 발견된 것으로 인간의 잘못된 세상에 대한 앎을 바르고 완전하게 한다. 인간은 세상으로부터 해탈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대한 그의 잘못된 앎으로부터 해탈한다. 따라서 해탈했으면 해탈했다고 한다. 앎의 기능을 가진 식에는 지혜와 자비의 공간이 있고 개인은 그 속에서 태어나고 죽는다.